이번에는 애동제자님들, 음, 이제 홀로 서기 애동제자님들 기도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미천하지만 이제 제자, 애동 제자인 제가 어쨌든 지금까지 십이, 삼 년간 이렇게 이 년간 이렇게 해왔던 기도 중에 거진 보편화되고 기본적인 기도는 우리가 이제 음식을 먼저 가린다 라는 거예요. 어, 천신기도, 용신기도는 음식을 가려야 해요. 산신기도도 그렇지만 거진 천신기도, 용신기도 때는 비린 거를 금하시고 누린 거를 금하시고 이제 치자가 들어가는 음식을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멸치, 참치, 뭐 이런 꽁치 이런 부분, 그리고 날거, 회, 또 고기, 육식 이런 거를 거진 가리면 뭐에다 먹느냐? 된장에 음, 뭐 상추, 뭐 양배추, 김에다가 간장. 이렇게 해서 이제 십수년간 사실 이렇게 기도도 다들 많이들 하, 하고 저도 그렇게는 해왔지만 이렇게 가리면 가릴수록 영이 맑아지는 부분이 상당히 커요. 그리고 어, 음식을 가리고 천신기도를 들어간 적에 이틀을 가리고 본격적으로 삼 일을 해요. 그래서 오 일 기도, 뭐 삼 일 기도, 오 일 기도, 칠 일 기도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 또 우리가 산으로 기도를 간다. 산으로 기도를 가면 음, 거진 뭐 이제 뭐 뒷전을 가져가서 선왕을 먼저 풀어요. 선왕을 푸는데 뭐 우리가 뒷전 뭐 미나리, 당근, 오이, 두부, 날고기, 뭐 막걸리, 소주, 사탕 뭐 이런 거는 기본이고, 떡도 백시루, 콩시루, 팥시루, 이건 기본 시루예요. 기본 시루는 법당에도 올리고 또 산기도, 용신기도에도 올려요. 그래서 모를 때도 그렇지만 음, 이 세 캐가 어, 천신, 뭐, 뭐 소당, 중당, 육당의 합의를 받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산에 기도를 가셨다가 어, 답답한 제자분들은 전환 기도를 몫을 잡고 하고, 또 두 번째로는 본향이 빨라요.
음.
본향 기도. 그리고 또 세 번째는 본, 이 당산, 자기가 사는 이 도당의 선왕 당산을 찾아가면 더 빠르고, 또 뭐 이제 태백산도 정상도 타고 지리산도 정상도 타고 뭐 팔공산도 타고 여러 높은 산들도 있지만 우선은 법당에서 맥이 안 잡힐 때는 본향산을 가는 게 정말 빨라요.
음.
친가 본향 따로 외가 본향 따로 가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친가 본향을 먼저 순서대로 가시고 외가 본향도 가시고, 그리고 어 이제 지금 사는 도당에 선왕문, 당산문을 열어서 제자가 이 도당에 사니까 이 도당 문이 열려야 되는 거니까 우리가 이제 본향을 갔다가 전환기도를 했어 하고 나서 본향을 갔다가 들어오시면 남아 이, 이 도당, 지금 사시는 도당의 선왕도 아니면 산신당을 들려서 인사를 하고 그러고 들어오셔야 신령님이 그렇게 문을 열고 법당으로 오신다라는 말이 있어요. 어, 궁금한 거 있으면 얘기하셔요.
이 애기, 애기들 제자는요, 애, 애동 제자들은 산기도를 혼자 가지 말라고 하잖아요.
애동제자님들.
기도를 혼자 가면, 음, 그러면 혼자서 기도를 갔을 경우에 뭐 해야 되는 경이나 꼭 준비를 해가야 되는 것들이 있을까요?
음, 수비가 많이 따라다닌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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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뭐 기도 가방, 기도는 뭐 우리가 방울부채는 기본이고 삼지창, 아니 <laughs> 삼지창이 아니야. 방울부채, 그리고 신장칼, 오방기, 그리고 우리가 이제 굵은 소금이나 아니면 오곡 볶은 거, 이거를 가져가서 기도 후에 이제 치고 나오는 거죠. 그리고 어, 방울부채랑 신장기, 또 신장칼, 그리고 오곡하고 굵은 소금 아니면 오곡을 챙겨가시고 오색도 챙겨가셔야 합니다.
음,
그리고 어, 가서 해야 되는 경이 뭐냐고 물어봤죠.
네.
이제 우선 부정경을 해야 돼요. 부정을 먼저 치고 또 신명축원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간단하게 뒷정경을 하시면 돼요. 신명축원을 하고 이제 기도를 하시면 돼요. 기도를 하고 뭐 이제 선왕을 푼다든지, 또 선왕을 풀진 않아도 따라드는 수비, 묻어두는 수비들 이렇게 이름 호명을 해서 뒷정경을 간단하게 하시면 마무리가 되고요. 나오면서 뭐 이제 기도가 끝났으면 거기를 정리를 하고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와야 돼요. 무당들이 욕을 얻어먹으면 재수가 없는 거거든. 어, 제자가 먼저 바로 서야 이제 신도들도 아랫사람들도 또 윗사람들도 가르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건데, 기도를 가서 뭐 향을 꼽아놨던 향 끝자락이라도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청소를 하고 나오셔야 되고, 문제는 이제 굵은 소금이나 오, 이제 오곡으로 우리가 발부터 쳐요. 어, 그리고 어깨 넘어 치는 거죠. 어깨를 막 치면 안 돼. 신령이 앉아있는 곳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깨 위로 그냥 옆으로 던지고, 뭐 이제 오색도 좀 찢어서 뭐 이렇게 풀어내고, 그렇게 해서 돌리고 뒤쳐다보지 않는 경우도 있고, 또 그냥 인사는 또 드리고 그렇게 오시면 돼요.
그러면 애동 제자들이 그렇게 산기도, 용신기도 다녀온 후에 뭐 아까 뭐라 그러셨죠?
음, 음,
뭐가 수비?
음.
어, 수비가 따라 붙었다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어, 그럴 때는 오자마자 손님이 없다든지, 맨날 며칠, 어, 삼 일, 뭐 오 일이 돼도 손님이 안 들어온다든지, 내가 머리가 자꾸 아프다든지, 또, 음, 어, 뭐가 있을까?
음,
뭐라고 물어봤지? <laughs> 뭐라고 물어봤죠?
음, 기도 다녀온 후에 잡기가 이제 붙었다, 안 붙었다.
음. 어.
이거 구분별.
구분별.
이렇게.
그리고 꿈자리가, 어, 꿈이, 꿈에서 무슨 뭐 이상한 꿈들을 자꾸 꾼다든지, 신꿈이 아닌, 그리고 잠을 제대로 못 잔다든지, 뭐 머리가 자꾸 아프다든지, 자꾸 속이 메스꺼럽다든지, 이제 그 증상들이 나타나면 우선은 쑥을 돌리세요.
음,
법당에서. 쑥을 한 세 번을 돌려야 돼. 그거는 하루 하루 하루에서 삼 일을 돌려내셔야 돼. 삼 일을 돌려내고도 어렵다면 정말 가까운 선생님하고도 좀 상의를 하고, 또 본인이 기도로 좀 풀어나갈 수밖에 없고, 또 우리가 허주를 베낀다라는 게 있어요.
음,
허주를, 허주가 왔다. 근데 그 허주가 오면 본인이 이제 느낌이 강하게 와.
네.
<laughs> 손님이 안 오고 내가 진짜 말을 해서 자꾸 삐빡으로 공수가 난다 그러고, 말을 했는데도 아니야 아니야 소리가 자꾸 나고, 그리고 본인이 자꾸 이런 기도가 안 되고 막 몸이 자꾸 아프고 눌리고 그런 부분이 오면 우리가 메밀이 있어요. 통메밀, 통메밀을 사셔야 돼.
음,
통메밀을 사서 박카스 좀 가져와 보세요. 통메밀, 이 통메밀을 사서 다섯 알 정도를 우리가 끓는 물에 넣어요. 그래서 잠깐 삶아내서 그걸 건져요. 건져서 그 통메밀 다섯 개를 이 정수리 위에다가 이, 이거를 이대로 올려. 이대로 올리고 법당에서 오방신장, 오방신장, 오방신장에서 동서남북으로 중앙까지 이 오방신장을 계속 찾아서 이 박카스 병에다가 음, 박카스 병에다가 이거를 이제 앞에 보고 동쪽을 보고 오방신장, 오방신장에서 다섯 번을 외쳐서 이거 하나를 잡았네. 그 다음에 또 서쪽을 보고 또 오방신장, 오방신장에서 다섯 번, 동서남북 중앙. 중앙은 다시 원초적으로 앞을 보고 또 외치면 되겠죠.
음,
그래서 오방신장, 오방신장을 다섯 번을 불러서 이걸 여기다 넣어요. 그럼 다섯 개를 다 넣었잖아요. 넣고 뚜껑을 닫아요. 음. 뚜껑을 닫아서 이거를 어, 허주야 허주야 어, 물러가라 물러가라 하시고 이거를 바깥에 나가셔서 사거리에다 버리고 들어오시면 돼요. 근데 웃긴 건 이거를 하다가 이걸 중간에 못 찾는 경우가 있어.
음,
어. 동서남북으로 오방신장 오방신장하고 하나는 잡고 또 하나는 잡고 했는데 세 번째 게 안 찾아준다든지 없어졌다든지 그렇다면 안 나간다는 뜻이에요.
음,
음, 그럴 때는 어, 이제 이거를 두 번, 세 번, 두 번, 이제 어쨌든 첫 번째 해놓고 안, 이게 안 잡혀지면 그 갔다 왔던 곳을 다시 가셔야 돼요. 갔다 왔던 기도터를 다시 가서 거기서 선왕, 산신에서 적적히 풀고 다시 내려오셔야 돼.
음. 그렇게 해서 다시 그 허주나 잡신을 갖다 놓고 오셔야 되니까 그렇게 애동 때는 저도 그렇게 해봤었어요. 그렇게 하시는 우리 어, 이렇게 제자님들도 많을 거야. <laughs> 그렇게 어, 하셔도 되니까 겁먹지 말고 어쨌든 내 신령님 모시고 가면서 고달프고 힘든 길이고 또 열심히 또 하면 신령님이 도와주니까 어, 힘든 일이 있고 하면 이렇게 선배도 찾고 또 이렇게 선생님들한테도 물어보고 제자는 혼자 못 가요. 독불장군은 혼자 못 가. 그렇잖아요. 나만 신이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선배들한테도 여쭤보고 아래 사람한테도 배울 게 있거든. 뭐 아래 사람들한테도 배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먼저 갖고 그리고 기도에 맹, 기도에 맹신을 하면 신령님이 분명히 열어줘요. 그렇게 해서 악기 잘 헤쳐나가세요.